안녕하세요. 서울대영어과의 설영입니다. 고2 2020년 3월 전국연합 학력평가 24번 문제. 오, 레이저가 아니었네요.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거 찾는 문제 한번 같이 볼게요. 위에서부터 쭉 읽으면서 요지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If a food contains more sugar than any other ingredient, government regulations require that sugar be listed first on the label. 만약에요, 음식이 다른 재료들보다 더 많은 설탕을 포함하고 있다면요. 정부의 규제는요, 무엇을 요구하냐면 그 설탕이 그 라벨, 음식 라벨 같은 거 있잖아요. 뒤에 음식 성분표 이런 걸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 성분표의 가장 첫 번째에 올라와 있도록 그렇게 해야만 한다고 요구합니다. 자, 다시 말해서요. 지금 다른 재료들보다 설탕이 엄청 많이 들어갔다 그러면은 정부에서는 이런 거는 설탕 이렇게 많이 들어간 거는 소비자들도 알아야 돼 하면서 자, 당신들 음식 성분표 있죠? 거기서 맨 처음이 sugar가 나오도록 그렇게 리스트를 만드세요. 그렇게 표를 만드세요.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여기서 좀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require 다음에 이 that절 안에 갑자기 be가 나왔어요. 원래는 sugar is listed 혹은 sugar should be listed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뜬금없이 be만 나와서 엥, 이게 뭐야 싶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 이런 require 주장하거나 명령하거나 요구하는 동사 뒤에요. 당위성, 당연히 반드시 뭐뭐 해야만 한다 라는 의미가 나온다면 이 should가 생략이 되고 should 뒤에 있던 이 be동사의 원래 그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동사 원형이 이렇게 바로 딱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당위성의 be동사다 이런 이야기를 하곤 하는데 그것보다는 그냥 의미상 저희가요. 뭐뭐 해야만 한다고 반드시 당연히 뭐뭐 해야만 한다고 요구하다 요청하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다면 아, 이 should가 생략이 될 수 있구나 이 정도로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지금 문법이 틀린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구나 그것만 알아두고 가실게요. But 하지만요, if a food contains several different kinds of sweeteners, they can be listed separately, which pushes each one farther down the list. 하지만요, 만약에요, 그 음식이 여러 개의 다른 종류의 감미료, 이렇게 달달함을 더해주는 것들, 이런 걸 저희가 감미료라고 부르죠. 다양한 종류의 감미료를 가지고 있다면요, they can be listed separately. 이러한 감미료들은요, 각각 다르게 분리돼서 나열이 될 수가 있대요. 이러한 나열을 다르게, 나열을 분리해서 할 수 있게 하는 거는요. 각각의 그러한 감미료들을 더 리스트의 아래로 쭉쭉쭉 밀고 내려간다고 합니다. 지금 쉼표 다음에 which가 나오면 이 which는 문장 전체를, 앞에 나온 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받는 관계 대명사가 될 수 있다고 예전에 말씀드린 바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러한 다양한 감미료들이 분리되어서 각각 별개로 리스트에 오르는 것은요. 그러한 감미료들이 그 리스트에 저희가 상단에 있어야 아, 이거 설탕, 감미료 많이 들어갔구나 알 수 있는데 그러지 못하게 리스트의 저 아래쪽으로 보내질 수 있다는 거를 의미를 하는 거죠. 자, 여기서 farther 하면은 더 멀리 이런 뜻이 있는 거 한 번만 보고 가실게요. This requirement has led the food industry to put in three different sources of sugar so that they don't have to say the food has that much sugar. 자, 그래서 이러한 법의 틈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걸 이용하는 그런 산업이 많다는 거죠. 이러한 요구 조건은요, 음식 산업으로 하여금요, 뭐 하도록 이끌었냐면 세 가지 다른 종류의 다른 출처의 설탕을 넣는 것을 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요, 그 세 가지 다른 종류의 설탕을 넣어서 그들, 즉 그 food industry, 음식 산업이요, 뭘 말하지 않아도 돼요. 이 음식이 이렇게 사람들 성탕이래요. <laughs> 설탕 많이 들어갔어요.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도록 한다는 거죠. 지금 똑같은 종류의 설탕이 아니라 다른 세 가지 종류의 설탕을 넣으면 원래 만약에 이거가 같은 양이어도 한 가지 종류만 있었다면 이 설탕이 여기에만 들어갔어야 되겠죠. 근데 세 가지 종류를 넣었으니까 이게 지금 법을 악용해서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따로따로 적으면 양도 좀 더 적어 보이고 사용자가 보기에 설탕이 바로 딱 눈에 들어오지 않으니까 설탕이 그렇게 많이 들어갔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설탕 그렇게 많이 들어가게 했는지 그거를 지금 제대로 이야기해주고 싶지 않아서 세 가지 종류의 설탕을 사용하곤 한다라는 이야기겠죠. Lead 목적어 to 동사 원형 하면은요. 목적어로 하여금 동사 원형하도록 이끌다, 야기하다 이렇게 자주 쓰이는 표현이니까 이거는 막 달달 외우시기보다는 아, 이렇게 쓰이는구나 한번 짚고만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 so that은 그래서 뭐뭐하다, so that 뒤에 결론, 결과가 나오죠. 그런 거 지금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So sugar doesn't appear first. 그래서요, 설탕은 가장 처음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Whatever the true motive, ingredient labeling still does not fully convey the amount of sugar being added to food. Certainly not in a language that's easy for consumers to understand. 자, 진짜 동기, 진정한 동기가 무엇이든지 간에요. 재료의 레이블, 어떤 재료 성분 분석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런 성분을 labeling 하는 것은요, 여전히 온전하게 그 음식에 첨가된 설탕의 양을 전달하지 못합니다. 자, 여기서는 Being added 해서 이 현재 분사의 형태로 sugar를 꾸며주고 있는데 이게 사실은 이거 전체적으로 보면은 수동태인 거죠. 근데 비동사를 생략을 하지 않고 이거를 이용을 해서 지금 현재 분사처럼 sugar를 꾸며주고 있구나. 이 수동의 의미를 조금 더 생생하게 살리고 싶어서 비동사를 생략하지 않아도 되겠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뭐 여기서 being 생략돼서 added to food 이렇게 해도 의미상 뉘앙스의 차이는 있지만 의미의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그냥 아, 이렇게 비동사 살려서 수동태일 경우에 현재 분사 만들어줄 수 있구나, 이 정도만 짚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요, 그 양을 온전하게 전달하지 못하는데요. Certainly not in a language that's easy for consumers to understand. 이게 특히 이런 식으로 라벨에 띄엄띄엄띄엄 나 이렇게 보여주는 거는요. 어떠한 언어로 특히 보여주지 못하는 거냐면은요. 소비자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그런 언어로서 이러한 설탕의 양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말을 조금 복잡하게 했지만 조금 의역을 해서 말하자면 저희가 만약에 설탕의 양, 어떤 감미료든지 간에 설탕 이만큼이에요, total 이렇게 하면은 저희가 이해하기가 굉장히 편하죠, 소비자로서. 근데 이 성분 분석표에서 여기 요만큼 있고 여기 요만큼 있고 여기 요만큼 있고 요만큼 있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알아서 그 감미료들의 양을 다 더해야 되면은 사실상 저희가 이해하기는 굉장히 쉽지가 않죠. 이러한 방식으로 성분 분석표를 쓰는 것은요, 확실히 우리에게 전체 양을 온전하게 잘 쉽게 전달할 수 없는 그런 방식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여기서는 주격관계 대명사로 이 language를 결국엔 이거는 언어, 즉 표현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주격관계 대명사가 language를 꾸며주고 있구나. 그리고 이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를 앞에 두고 싶다면 for를 써줘야 되는 거, 이거 문법적인 표현이니까 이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이해를 하는 주체가 바로 이 소비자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를 앞에 딱 이렇게 써줄 때는요. 그 앞에 for를 붙여주는구나. for 다음에 나온 이 친구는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구나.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a world famous cereal brand label, for example, indicates that the cereal has 11 grams of sugar per serving. 자, 예시를 들어주고 있죠. 세계적으로 유명한 시리얼 브랜드의 라벨은요, 무엇을 알려주고 있냐면 그 시리얼이요, 한 번 먹을 때마다 약 11g 정도의 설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려준대요. 표시하고 있대요. 하지만요, nowhere does it tell consumers that more than one-third of the box contains added sugar. 자, 어디에도요, 그 시리얼이 소비자들에게 이것을 말해주고 있지는 않대요. 무엇을 말해주지 않냐면요.
그 박스에 3분의 1 이상이요, 첨가된 설탕을 포함하고 있다는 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설탕이 그 전체 포션, 전체 양의 3분의 1이 넘으면 엄청 설탕 많이 들어간 거죠. 근데 그러한 거는 지금 제대로 알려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지금 강조의 도치가 나왔는데 nowhere, 어디에도 없다, 이거를 지금 강조를 하고 싶어서 이 부정어를 앞에 내놨어요. 그러면은 이 다음에는 이 부정어가 앞으로 나오면 이렇게 동사가 주어 앞에 오면서 강조를 해주곤 하는데요. 원래는 it tells nowhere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갔을 텐데 지금은 도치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tells 대신에 이 대신하는 동사라고 하죠. 원래 이런 일반 동사는 do로 강조를 대신해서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does로 이 앞에 보내주고 이 tell 여기에 붙었던 s는 지금 이 do가 데려갔으니까 얘는 그냥 s 없는 형태로 원형의 형태로 나왔구나 생각을 하시면 되고, 다시 말해서 이 tells가 앞으로 나가줘야 되는데요. 일반 동사, do 동사로 그냥 얘 대신에 내가 s도 데려가서 앞으로 도치해서 나갈게. 그래서 강조의 의미를 표시할게. 이렇게 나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기본 구조, 기본 강조의 도치의 구조는 똑같아요. 부정어가 앞에 나오면 동사, 주어 형태로 이렇게 도치가 일어날 수 있다 인데 여기서는 tells가 지금 does의 형태로 이렇게 갔구나, 이 정도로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tell 다음에 지금 뭐뭐에게 무엇을 이렇게 목적어 두 개가 나란히 올 수도 있구나, 이 tell이라는 동사의 쓰임도 한 번만 보고 가실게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을 하면 지금 어떤 법적 규제를 설탕의 양을 좀 다르게 표현하는 것으로 쏙쏙쏙쏙 피해가는 그런 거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선지를 보면은요. Artificial sweeteners, good or bad. 인공적인 감미료들 좋은가 나쁜가. 지금 감미료 자체, 감미료 성분 자체의 좋음과 나쁨을 얘기하는 것보단 성분표, food label에 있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Consumer benefits of ingredient labeling. 성분의 labeling을 하는 것에 대한 그것의 소비자에 대한 장점, 이익, 좋은 점 이런 건데 지금 ingredient 전체를 보기보단 저희는 지금 sugar, 설탕에 포인트를 줘야 돼요. Sugar, an energy booster for your brain. 설탕, 당신의 뇌를 위한 에너지 부스터, 에너지를 막 끌어올리는 그런 거라는 거죠. 지금 설탕의 그런 장점이라기보단 ingredient labeling에 설탕을 얼마나 교묘히 숨기고 있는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Truth about sugar hidden in food labels. Food label에 숨겨져 있는 설탕의 진실. 지금 저희가 말하고 싶은 키워드 다 나왔죠. Sugar, 설탕 나왔고 음식 라벨. 그렇기 때문에 아, 4번이 답이 되겠구나 체크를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What should we do to reduce sugar intake? Intake 하면 섭취 이런 거죠. 설탕의 섭취를 줄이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지금 설탕 섭취 자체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기 때문에 답은 4번이 될 수 있겠습니다.